안녕하세요. 강화발이 김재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프로그 특집 2탄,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올려주신 영상 한 2주 동안 한 250분 정도 이렇게 가까이 참여를 하셨는데, 야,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한 150분 정도 깨구리 다 드리고 싶어요. 하나하나 아주 잘 봤어요. 그리고 남겨주신 응원, 저 개인적으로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하지만 약속한 대로 그 중에 딱 세 분만 선물을 드리기로 하였는데요. 한 분은 제가 직접 그 사연을 많이 읽어보니까 또 우리 아버님 또 생각나요. 그래서 한 분은 또 우리 저 유튜브 편집자인 김 실장님이 뽑아주시기로 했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랜덤으로 계속 뽑아서 또 한 분 추첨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세 분이 이렇게 당첨됐습니다. 당첨되신 세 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메일로 연락을 해드렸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다시 저한테 답신 보내주시면 됩니다. 프로그 튜닝에 앞서 간단하게 준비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프로그를 튜닝 하려면 공구들이 필요한데요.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될 공구는 뭐 합사가위라든가 니퍼, 플라이어, 그리고 송곳들, 이런 거 딱 준비해 놓으시면은 튜닝할 때 조금 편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전용 sinker들이 많습니다. 보통 이런 그 3.5g부터 시작해서 이 녀석은 뭐 7.5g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무겁게 튜닝을 해야겠다라고 할 때 필요한 뭐 한 13g 정도 되는 이런 그 sinker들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frog가 보시면은 사이즈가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sinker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튜닝할 때 좀 더 갖춰야 될 뭐 이런 여유분의 어떤 훅이라든가, 그리고 미늘 훅으로 꼭 교체를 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미늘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런 훅만 준비하시면 또 정확하게 튜닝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그 hook eye, 길이가 뭐 서로 다른 이런 hook eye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은 튜닝할 때 좀 더 유용하고요. 그리고 튜닝할 때 꼭 있어야 되는 게 sealer 본드입니다. 이게 순간 본드라든가, 그리고 약간의 그 sealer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은 그 프로그를 다 튜닝하고 난 다음에 마감할 때 쓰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약 좀 저렴한 형태의 sealer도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 전용 그 sealer들입니다. 이 녀석들은 튜닝할 때도 필요하지만은 낚시할 때, 그리고 또 낚시하다 보면 프로그가 중간중간 찢어지기도 하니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뭐 프로그 튜닝의 이제 그 속 안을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hook eye를 묶어주고 이 중간에 있는 sink를 그 감아줄 때 사용하는 뭐 옷의 캡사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금사라든가 각종 색깔의 그 실을 준비하시면 좀 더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튜닝을 한 다음에 테일을 단다거나 아니면 스커트를 단다거나 블레이드를 달아야 할 때는 이렇게 블레이드 뭐 칼라별로 아니면 크기별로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으로 튜닝 해볼 녀석은 리플레스 팩토리사의 코마네짐입니다. 일명 꽁치 킬러라고 하죠. 작은 녀석들 한 50에서 60 정도 되는 사이즈들은 엄청 좋아합니다. 자, 이 테일이 굉장히 현란스러워 보이긴 하지만은 사실 이렇게 물속에서 움직여 보면은 리액션이 전혀 안 나와요. 그래서 떼어내 버리고요. 그리고 자, hook eye를 잡아 뺍니다. 왜? 이 녀석을 묶어주지 않으면은 훅 세트에서 챔질을 하다 보면은 hook eye와 실리콘이 훌꺼덕 벗겨집니다. 그래서 자, 떼어내시고요. 지금 hook eye가 이렇게 있는데 이 hook eye가 펴질 수 있는 최대치가 글쎄 뭐 한 20kg? 뭐 그 정도 되겠죠. 하지만은 이게 정말 큰 사이즈가 물어서 줄다리기 한참 하다 보면 얘가 hook eye가 딱 펴지는 거죠. 펴지면서 요 hook eye만 달려 나오죠. 그래서 자, 좀 더 보강도 해주고 그리고 실리콘이 옷을 벗지 않도록 자, 살짝 발라줍니다. 본드를. 그리고 이 녀석은 강도가 뭐 한 30파운드 이상 되는 합사죠. 합사를 감아줍니다.
그리고 옷을 벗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중간쯤에 좀 더 두툼하게 감아 주시면은 나중에 챔질했을 때 후가이하고 실리콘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조금 약간 두툼하게 좀 감아 주시고, 그 다음에 순간 본드를 마감을 하죠. 이렇게 마감하시고, 자, 이것은 빨리 굳는 경화제입니다. 그러면 순간 본드가 굳는 시간을 단축해 주죠. 얘는 한 3.5, 4.5까지 되는데 한 4.5 정도, 어느 정도 센터를 맞춰 보고요. 그리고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집어넣어서 싱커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얼추 싱커 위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자, 실러 순간 본드로 도포를 한 다음에, 자, 녀석을 감아주죠. 더블을 하고 튼튼하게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순간 본드를 도포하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싱커 위치가 잘 맞았죠. 일단 잡아 뺍니다. 쭉 잡아 뺀 다음에 본드를 한 방울, 그 다음에 다시, 자, 여기서 정확하게 센터를 맞춰야죠. 후가이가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센터를 맞추고, 그 다음에 다시 후가이 주변을 본드를 살짝 묻혀주고요.
훅 eye랑 실리콘 재질이랑 밀리지 않게 자, 감아줍니다. 튼튼하게 잘 감으신 다음에 또 순간 본드를 살짝 발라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훅 eye가 깔끔하게 됐죠. 그 다음에 바늘 각도를 잘 맞춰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바늘이 지금 실리콘에 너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플라이어로 살짝만 펴줍니다. 너무 세게 하시면은 간혹 이제 바늘이 부러지는 그런 안타까운 사고가, 그러면 튜닝 다시 해야 되죠. 살짝만 들어줘서 너무 실리콘에 붙어 있으면은 훅 세트 할 때 이게 바늘이 가물치 그 입 안에서 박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가끔 실리콘을 이렇게 뚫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들어준다. 자, 너무 과도하게 들면 또 이렇게 손가락으로 검지손으로 밀어서 내 검지손이 바늘에 안 닿아야 돼요. 최대한 들어주되 검지손에 바늘이 찔리지 않을 정도. 자, 이 정도가 최대한 어느 정도 맞은 거죠. 자, 튜닝 하면서 이렇게 집에 있는 어떤 그 용기 그릇에 물을 좀 담아 놓고요. 그리고 담가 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frog의 그 입수 각도. 자, 지금 제가 4.5g 정도의 그 전용 sinker를 달아서 튜닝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각도가 지금 한 뭐 8월 달 프로그 사용하실 때 이상적인 입수 각도죠. 그리고 좀 더 무겁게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와 같이 지금 그 rattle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rattle을 한 몇 개 정도 더 넣어주면은 좀 더 무겁게 튜닝 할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바늘하고 싱커하고 딱 붙을 수 있게, 그리고 실리콘에 쓰다 보면은 그 실러만 발랐을 경우에 이 바늘이 조금씩 유동 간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정확하게 바늘 위치를 잡아 놓은 다음에 본드 한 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 자, 그리고 거의 뭐 마지막 단계 실러를 도포합니다. 실러를 도포하실 때 이 바늘 이 뒷부분이 잘 떠서 이쪽으로 그 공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뒤쪽에 잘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도포를 하시고, 다음 이제 싱커 주변에 고루 많이 도포를 합니다. 너무 많이 도포를 하게 되면 사실 또 흘러내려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도포를 하면은 거의 튜닝의 한 90% 정도, 95% 정도 튜닝이 끝났죠. 한 번만 도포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뭐 한 마르는데 한 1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10분 후에 다시 또 재차 도포를 합니다. 한 3번 정도는 기본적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뭐 많게는 한 5번 정도 이렇게 발라주면은 가물치하고의 그 만났을 때 여러 번 만나다 보면은 이쪽에 많은 상처가 나요. 그러면서 실리콘이 아예 벗겨진다거나 이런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죠. 많이 도포해질수록 좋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상태로는 튜닝을 했다고 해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캐스팅에서 날아가서 가물치가 빵 하고 물었는데 공기가 빠져나가야지 얘가 눌려지죠. 지금처럼 팽팽한 상태에서는 바늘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활용정점. 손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공기가 잘 빠져나갈 수 있게 엉덩이에 이렇게 한번 뚫어줍니다. 자, 그러면 코마네즈미 튜닝이 끝난 거죠. 두 번째 튜닝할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그 스미스사의 AGS라는 모델인데요. 보시면 뭐 칼라도 굉장히 뭐 화려하고 이쁘죠. 자, 하지만 이 녀석을 그 오쿠보상이 그 디자인을 했는데, 정말 튜닝하기 힘든 녀석이에요. 이 상태로는 사실 가물치 낚시하기 힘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자, 물에 띄워봅니다. 거의 뭐 그냥 수평으로 떠 있어요. 이건 뭐 그냥, 응? 이 상태로 가물치 낚시하기 쉽지 않죠. 자, 이 녀석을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왜 이렇게 떠 있냐? 자, 분리를 해보면, 자, 납이 거의 뭐 중간 그 위쪽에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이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앞쪽에 가 있어요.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납을 떼어내야 되죠. 아, 이거 뭐 참 이 불필요한 작업이죠. 힘들게 붙여놓은 납일 텐데, 자, 이걸 사정없이 띱니다. 그리고 이 녀석 그 엉덩이를 보면은 엉덩이가 굉장히 그 홀이 앞쪽에 가 있어요. 그리고 구멍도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여기를 잘라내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원형대로만 자른다면은 싱커가 그 달라붙어서 맞춰보면은 각도가 안 맞아요. 그래서 약간 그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원형을 그려서 잘라내셔야 돼요. 이렇게 잘라내시고, 역시나 이 후가에도 감아야죠. 7.5g 정도 되는 싱커를 달아놨어요. 자, 봅시다. 이 녀석은 제가 봤을 때 7.5g을 넣었다고 해도 어느 정도 rattle을 좀 넣어야 돼요. 자, 이 정도 각도, 뭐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 당첨되신 분 주인공한테 갈 태클 코리아 샤프 주니어라는 녀석입니다. 이 프로그의 장점은 무게가 좀 상당하죠. 그래서 지금처럼 좀 롱캐스팅 게임에는 아주 적당하고 적합하죠. 그리고 가장 저한테의 장점은 튜닝하는데 정말 쉬워요. 이 개발하신 분이 뭐 지금은 자꾸 하셨지만은 저하고 굉장히 뭐 어느 정도 친했던 분인데 가물치 낚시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분이 열심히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하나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튜닝하는 사람들의 입장까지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싱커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바늘 각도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뭐 따로 어디를 잘라내야 된다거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자, 벗겨봅니다. 얘는 이렇게 전용 싱커가 달려서 나와요.
자, 오늘은 이렇게 3개의 프로그를 튜닝했습니다. 코마네지미 AGS 샤프 주니어. 자, 이 완성된 프로그 3개는 당첨되신 3분께 내일 택배로 발송될 예정이고요. 또 이거 보는 거랑 다르게 또 어려운 분들이 또 있어요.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그냥 튜닝해서 쓰시면 되고요. 하다가 망치시는 분들, 아, 난 도저히 이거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강화발이 피싱샵 들어오셔서 튜닝 옵션 추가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의 어떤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강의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강화발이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댓글 뭐 이런 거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타겟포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강화발이 김재호였습니다.